이렇게 이거는 시즌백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구독! 궁금하시진 않겠지만 <laughs> 그래도 새 집으로 이사도 처음 왔고 소개를 해드리고 어, 그리고 제가 앞으로 여기서 살아가면서 산 거 이런 거 많이 구경시켜 드릴게요. 제 옷방은요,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보여드릴게요. 원피스들 일부고요. 바지들, 뭐 치마들 일부. 제가 또 이렇게 민소매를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가 떠준 게 있었는데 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진짜 예뻐요. 이것도 떠줬어요. 이것도 여름에 하나 입으면 굉장히 시크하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의 가방 존인데요. 막간을 이용하여 저의 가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는 못 보여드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제가 제일 아끼는 거. 짠! 요, 요거를 제일 좋아하고 또 제일 아껴요. 그리고 두 개 더, 더 보여드릴게요. 샤넬에서 산 거를 또 보여드려야 재미가 있으실 거니까. 짠! 요거는 시즌백이에요. 근데 이게 무거워요, 이것 때문에. 너무 좋답니다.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요거. 아유, 너무 종이장같이 보여. 자, 바로 이겁니다. 이건 백팩이에요. 고야드. 고야드에서 구매했습니다. 일 박 이 일 정도 갈 때 애용하는 건데 좀 너무너무 너무 고야드, 고야드스러워서 살짝 좀 약간 너무 명품 뭐 그런 것 같아가지고 좀 너무 명품 명품 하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래도 그런, 이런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이게 은근히 유용하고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 끈은 뗄 수 있어서 이렇게 남성분들도 그냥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맨 사람들 많이 못 봐서 샀어요. 어, 그리고 다음에 제가 가방 다 모아가지고 진짜 뭐 별건 없지만 별거 없는 건 쥐어짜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패션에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옷 얘기가 나와서 제 오늘 착장은 이렇게 올 화이트에 청자켓을 입었었어요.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드롭되는 게 유행이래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이 위에 니트는 띠어리 제품인데 최고 잘 산 거. 진짜 원단 진짜 좋고 어디든 다 잘 어울리고 뭐 자켓 입어도 안 두껍고 너무 좋아요. 갑자기 저의 옷장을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그리고 뭐 거실은 다음에 제가 한번 공개를 할게요. 이렇게. 이 침대는 어차피 리뷰하긴 할 건데 미쳤습니다. 진짜 편하고 좋고 돈이 많이 드는 아이더라고요. 어쨌든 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놓고 이렇게 조명 너무 예쁘죠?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았어요. 공기가 또 중요하잖아요. 이 공기청정기, 이 티비도 아주 필수템이죠. 도파민 중독자로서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볼게요. 아니 족발을 오랜만에 먹을까 했는데 진짜 너무 비싸네요. 짠! 너무 예쁘다. 집에 놀러온 언니가 사줬어요. 화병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소리가 들리고 힘겹게 내뱉는 김씨의 음성이 확인됩니다.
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